동아시아 사업을 하시는 뭐 기업이나 혹은 회사에서는 엄청 <laughs> 감사한 마음으로 금융은 금융결제원이라는 곳에 참여해주셔서 각 도메인.
업스테이지 이활석 CTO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최근에 업스테이지에 굉장히 좋은 소식이 많았는데 어떤 게 제일 좋으세요?
일단 제일 기쁜 건 이제 정부에서 세팅해 주신 독자 파운데이션 모델 개발 프로젝트에 된 게 최근엔 제일 기뻤던 일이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요즘 굉장히 바쁩니다.
저는 그때 사업 설명회 때도 갔었거든요.
아, 그러셨군요.
네, 그때 이제 막 계단에도 막 앉고 막 질문도 막 너무 많고.
네. 네, 맞아요. 좁았죠. 그렇게 인기 많은 거 처음 봤어요. 정부 사업 설명인데.
네. 다른 스타트업들은 다 참여사로 보통 들어갔는데 우리는 주관사로 뛰어야겠다라는 걸 처음부터 바로 결심을 하셨나요?
LLM을 만들 수 있는 회사가 주관사여야 된다로 되어 있었어요. LLM을 직접 만들어 본 스타트업은 또 굉장히 소수이기 때문에 저희가 크게 이제 컨소시엄을 두 파트로 나눴었어요. 모델 잘 만드는 거, 요게 한 파트가 있고요. 두 번째 컨소시엄 파트는 이제 확산 파트라고 해서 저희가 도메인별로 예를 들면 제조, 뭐 국방, 의료 이쪽에서 열심히 하고 계시는 스타트업들, 이분들은 이제 LLM 같은 걸 가져와서 그 각 도메인별로 필요한 AI 기반으로 한 서비스를 열심히 만들어서 사업을 하는 곳들이에요.
저희가 이 백에다가 다 이름들을 띄울 거긴 하지만 <laughs> 어디 어디랑 이제 같이 컨소시엄을 구성을 한 겁니다.
네. 네. 모델을 만들려면 이제 데이터 부분이 당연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전문으로 하시는 플리토라는 업체를 이제 참여를 시켰고요. 그다음에 모델을 만들 때 저희가 GPU를 워낙 많이 쓰잖아요. GPU 관련 managing 하는 거를 이제 전문으로 하는 스타트업이 또 레블업이라고 따로 있습니다. 이 모델을 좀 가볍게 만드는 거에 특화된 곳이 이제 노타라는 업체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확산 측면에서는 이제 뭐 국방 이런 제조 쪽은 마키나락스, 그다음에 의료는 뭐 뷰노라는 스타트업이 있고, 그다음에 교육은 이제 패스트 캠퍼스 운영하는 이제 데이원 컴퍼니 이렇게 있고, 금융은 금융결제원이라는 곳에서 참여해줘서 이렇게 각 도메인별로, 법률은 저희 로앤컴퍼니 원래 협업 많이 하고 있다. 여기에 또 그 카이스트랑 서강대에서 LLM을 만들어 보시고, 그리고 B2C향으로도 많이 해보신 그 연구 교수님들이 이제 같이 이제 요거를 만드는 게 전체 있고요.
지금 진행 상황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일단 GPU 지원을 저희가 받아서 이제 GPU 세팅 끝나서 이제 한참 학습을 돌릴 직전의 상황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데이터 제공해 주실 것들에 대한 검토랑, 그다음에 저희만 이제 지원받기로 했는데 이제 인재 지원 사업 때문에 이제 한참 그때 의향서를 냈던 핵심 주요 인물들과 한참 인터뷰하면서 이제 채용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이게 12월에 첫 번째 평가가 있을 수 있는 건가요?
아직 확정된 건 아니고 뭐 빨리 평가하면 12월 말에도 평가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반년마다 이제 평가를 해서 총 3번 평가해서 이제 3팀이 떨어지고요. 그럼 5개에서 3팀 떨어지니까 이제 2팀이 남을 텐데 그게 27년부터 1년 동안 지원을 받아서 마무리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독자 파운데이션 모델 사업에서 개발하려고 하시는 그 모델의 이름도 정해졌나요?
내부적으로 일단 솔라WBL이라고 <laughs> 부르고 있습니다. World Best LLM, 세계 최고가 되자라는 마음을 담아서 이제 솔라WBL이라고.
업스테이지 컨소시엄이 만들고자 하는 모델이 뭔지 설명해 주신다면?
네. 아주 쉽게 설명하면 챗GPT 같은 모델을 순수 국내 기술로 처음부터 끝까지 다 만들어낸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특히 이제 한국어의 성능에 있어서는 좀 더 이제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언어별로도 여러 가지를 해보는데, 예를 들면 저희가 작년에 이제 태국어 특화된 모델을 만들어서 이제 수출해 본 경험이 있거든요. 동아시아 언어에서는 뭐 한국어 포함해서 그 어떤 모델보다도 잘할 수 있는 모델이 나와주면 요거를 가지고 뭐 동아시아 사업을 하시는 뭐 기업이나 혹은 이런 뭐 번역도 요새 뭐 많이 하니까 이제 뭐 그런 거 포함해서 여러 가지 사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한국형 sovereign AI라고 했을 때 사실 초반에 되게 비판의 목소리도 좀 많았고 했는데, 제가 생각할 때도 일반 대중들이 쓰는 그 챗GPT 서비스라면 경쟁하기가 힘들 것 같긴 하거든요.
네. 네.
산업별로 들어가서 쓰이는 거는 또 다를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그것도 뭐 설명을 드리면 여기 재밌는 부분일 텐데, 저희가 그동안 뭐 법률 특화 모델 뭐 이런 거, 의료 특화 모델 이런 걸 만들어 봤고 만들고 있고 이거든요. 의료로 예를 들어 볼게요. 사람 몸은 다 똑같이 아프니까 뭐 감기 걸리면 치료법도 똑같을 거잖아요. 그래서 글로벌하게 통용되는 의료 지식이 한 85% 된대요. 근데 다른 부분이 15%가 있대요. 그럼 이 다른 부분이 뭐냐면 한국인의 평균 체형, 뭐 평균 뭐 혈액형, 키, 몸무게 이런 거 다를 수 있잖아요. 식습관도 다르다 보니까. 그런 걸 반영을 해줘서 이제 달라지는 부분들이 있다고 합니다. 이제 모델 성능이 전부 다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어느 순간 다 85% 수준을 찍게 되면 그 이상 올리려고 했을 때는 사실 어느 정도의 다 localizing이 필요한 거죠. 이제 글로벌 공용된 지식보다는 이제 한국 상황에 맞는 어떤 데이터들이 더 들어가줘야, 예, 그러면 예, 한국 분들이 쓰실 때 얘보다 낫다 이런 얘기가 이제 나올 것 같아요.
그 AI의 지식이나 이런 배경 설명이 잘 이제 없는 분들을 위해서 업스테이지 기업 소개를 한다면 짧게 부탁드립니다.
네, 10월 5일이 딱 창립 기념이라서 <laughs> 이제 만 5년 된 B2B 회사고요. 현재 C레벨 3명 다 이제 네이버 출신인데, 이제 네이버 때 열심히 AI를 했고 결과들을 많이 만들어냈는데, 기본적으로는 AI 기술을 처음부터 잘 만들어서 기업들이 이제 AI를 쓸 때 조금 도움이 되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사실 출발을 했어요. 기업에서 AI를 도입할 때 사실 효율이 제일 좋은 게 백 오피스에서 문서를 다루는 일을 AI로 대체를 했을 때 훨씬 효율을 많이 느끼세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document AI라고 문서 이미지를 잘 이해하는 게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기술 흐름에 맞춰서 이제 LLM을 만들고 있는데,
솔라 2 프로가 이제 글로벌 AI 평가 기관에서 12위를 한 거죠. 이게 Artificial Analysis라는 기관에서 한 건데 뭐 1위가 그록, 2위가 오픈 AI, 3위가 제미나이 뭐 이렇게 등등등 있는데 여기서 12위를 한 솔라 2 프로 모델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솔라 프로 2 모델은 추론 기능이라고 기존에 LLM에 없던 기능인데 이거를 넣었더니 이제 성능이 너무 좋게 나온 거죠. 그거를 이제 오픈 AI가 먼저 보여줬고, 그다음에 너무 좋은데 이걸 어떻게 만들지를 다들 궁금해했는데 이렇게 만드는 거야 라고 보여준 게 딥시크였거든요. 글로벌하게 엄청 화제가 됐잖아요. 게다가 비용도 굉장히 적게 쓰면서 만들다 보니까 좀 임팩트가 있었죠. 그래서 딥시크에서 이제 힌트를 좀 주신 거죠. 이렇게 하면 된다라는 거를. 그래서 저희도 이제 그거를 참조해서 추론 기능이 들어간 LLM을 만든 게 솔라 프로 2 모델이었어요.
12위는 그럼 어떤 기준으로 받은지 아세요?
일반 그 지식, 추론 능력, 그다음에 뭐 수학 코딩 능력, 그다음에 굉장히 긴 그 문장을 넣었을 때 어떻게 대응하는지 뭐 이런 능력, 그다음에 요즘 LLM을 그 에이전트처럼 쓰는 게 많거든요. 에이전트 능력이 있는지를 LLM이 능력이 있는지를 평가하는 테스트 세트, 뭐 이렇게 보시면 크게 구성돼 있고, 요거대로 이제 점수를 돌렸을 때 이제 지능 그 점수 평균 점수대로 이렇게 이제 랭킹을 매겼더니 저희가 그 등수가 나왔던 겁니다.
이게 그러면 12위긴 하지만 그러면 그 사이즈나 이런 것 뭐 비교했을 때 이 다른 상위권 모델들에 비해서 솔라 프로 2가 특별히 뛰어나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을까요?
네, 그 시점에서는 이제 가성비가 좋다라고 거기에서도 이제 인정을 해주셨으니까 모델 크기가 작으면 뭐 쉽게 생각하면 값싼 GPU에 올릴 수 있고, 그러면 똑같은 답변을 할 때 비용이 얼마 드느냐 이런 걸 이제 계산을 할 수가 있을 텐데, 예를 들면 1000B 뭐 이런 거보다 30B 하면 작으니까 훨씬 이제 비용이 적게 답을 할 수 있죠. 그래서 가성비가 좋다라고 이제 평가를 해주셨고, 때마침 그거를 이제 일론머스크 <laughs> 형님께서 그 리트윗을 하시는 바람에.
한국에서 이런 업체가 이렇게 성능 좋은 모델을 잘 만들었다, 가성비 좋은 모델을 만들었다 했는데 그 표에 보면 1등이 그록입니다. 그래서 <laughs> 이래나 저래나 우리가 1등이야 이런 걸 자랑하고 싶었지만 이게 본의 아니게 홍보가 엄청 글로벌하게 돼가지고 저희 회사에서는 엄청 <laughs> 감사한 마음으로 테슬라 주식을 사야 되나 <laughs> 재밌는 이벤트였습니다. 저희가 이제 튼튼히 잘 가고 있다라는 그런 걸 잘 봐주셔서 저희가 투자도 사실 굉장히 많이 받았고 뭐 누적 한 2천억 투자 받았거든요. 근데 이번에 최근에 이제 투자 받았을 때 이제 AWS랑 AMD 이제 글로벌 빅테크들이 들어오셨는데 특히 AWS는 아시아 최초로 스타트업에 투자한 게 저희 회사인 거예요. 그래서 거의 투자를 안 하시는데 열심히 하고 있다는 가능성을 보시고 이렇게 투자를 받을 정도니까 어느 정도 뭐 기술력이나 이제 회사의 성장 잠재력이 있다고 이제 어느 정도 인정을 받은 것 같아서.
AWS는 어떤 걸 제일 인상 깊게 본 것 같으세요?
AWS는 저희가 하고 있던 이제 document AI의 확장 가능성이랑 특히 저희가 일본 지사도 있거든요. 근데 일본에서 이제 문서가 오프라인 문서들이 많다 보니까 요즘 또 일본이 AI를 많이 정부에서 푸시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게 AI를 돌리려면 어쨌든 디지털화가 돼 있어야 되는데 <laughs> 여기 기술들이 좀 많이 필요하거든요. 한국이랑 느낌 다르게 <laughs> 한국은 많이 디지털화돼 있는데 일본 아직도 문서도 많이, 오프라인 문서도 많이 쓰시고 문서 타입도 굉장히 특이한 문서들이 일본 메뉴판 보시면 <laughs> 뭔가 많이 다르잖아요. <laughs> 미국 메뉴판. 예. 그래서 그런 게 또 다 인식이 되고 이래야 되다 보니까 좀 고도화된 document AI가 필요한데 이제 그런 측면, 그다음에 저희가 LLM이 아까 얘기한 대로 이제 동아시아에서 좀 잘 되는 모델이 나와주면 아시아 쪽에서 뭐 중국 업체를 제외한다면 좀 도드라지는 LLM 업체가 없긴 해요, 스타트업 중에서는. 그래서 동아시아 시장을 같이 좀 뚫어볼 수 있는 파트너로 생각을 해주신 것 같아요.
거대 빅테크들의 LLM을 넘어서기 위해 뭐 어떤 것들이 좀 필요할지 좀 궁금합니다.
지금은 개인들이 이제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기업에서도 그렇고. 그럼 개인이 어떤 식으로 쓰냐 보면은 주로 이제 작문, 뭐 요약, 번역 이런 형태로 많이 쓰시잖아요. 개인 차원에서의 생성형 AI에 도움 받는 건 지금 활발히 많이 진행됐는데 기업 차원에서 도움 받는 건 아직 많이 진행이 안 됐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기업이 어떤 풀고 싶은 어떤 큰 문제를 챗GPT 같은 생성형 AI로 제대로 풀었다라는 게 아직은 생각보다는 많이 나오고 있진 않아요. 이제 그 중에 하나가 대표적인 게 뭐냐면 기업들은 좀 큰 문제를 풀고 싶어 해요. 이게 아무래도 생성형 AI에 대한 기대치도 있고, 그리고 이걸 제대로 도입했을 때 비용도 좀 다른 이전 솔루션보다는 크기 때문에 이걸 도입했을 때 그만큼 큰 business value를 만들고 싶어 하시잖아요. 미국 사례를 직접 말씀드리기보다는 이제 한국에서 그냥 와닿을 수 있는 사례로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저희가 하고 있다기보다는 이런 이런 느낌의 사례들이다라고 얘기를 드리면, 실손보험 청구하실 때 서류 많이 내잖아요. 그러면 기존에는 업무 플로우가 어떻게 됐냐면 주민등록 등본, 진료비 영수증, 뭐 이렇게 한 10종을 예, 10종을 이렇게 내시죠?
맨날 헷갈려요. <laughs> 네.
그러면 앞에서 이거 10종 문서를 영업 창구에서 받아서 이거를 스캔을 다 뜹니다. 그러면 분류를 하고 그다음에 각 이미지별로 사람이 보고 타이핑을 합니다. 그다음에 그 타이핑된 정보들이 이제 데이터베이스에 모여서 그럼 이 사람한테 뭐 진료비 청구를 한다, 안 한다 하면 얼마 금액을 한다 이런 판단을 하거든요. 지금은 보험업이 어떻게 돌아가냐면 요 하나하나를 AI로 바꿔가고 있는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저희 회사 다큐멘트 AI가 문서 분류를 기가 막히게 잘해. 그럼 요거를 딱 도입을 하세요. 그러면 문서 분류 자동으로 되니까 너무 좋아. <laughs> 그럼 효과를 보시겠죠? 그다음에 사람이 보고 타이핑하던 거를 다큐멘트 AI로 했더니 자동으로 사람만큼 잘 입력을 해. 입력을 되겠죠? 요까지도 저희가 지금 커버를 해요. 그럼 요 정보가 모여서 그러면 그 실손보험 판단하는 것까지 해보고 싶어. 이러면 이제 LLM이 들어갑니다. 실제 보험 청구해서 이제 계좌 전송하는 것까지 이 전체를 다 그냥 하고 싶어 하세요. 그게 이제 이런 느낌으로 미국은 원하세요. 그런 것들을 저희가 한 발 앞서서 좀 기업이 풀고 싶은 문제를 크게 이렇게 저희가 생성형 AI로 풀어낼 수 있으면 이 컨셉으로 저희가 미국을 열심히 뚫어보고 있어요.
일론 머스크가 주목할 만한 <laughs> 가성비. 네. 국내에서 그러면 업스테이지처럼 이렇게 모델로 좀 글로벌하게 좋은 평가를 받는 경쟁사가 있을까요? 라이벌로 꼽는 데가 있으세요?
저희는 라이벌이라고는 <laughs> 생각 안 하고 모두가 지금 다 같이 한국 AI 생태계를 키워가야 되니까 이제 한국에서 LLM 하시는 분들은 다 그냥 동반자, <laughs> 친구, 파트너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Artificial Analytics 나왔으니까 저희가 올린 다음에 LG에서도 그 모델이 나와서 올렸는데 저희보다 점수가 좋게 나왔어요. 그래서 잘 만드신 거죠. 제가 제 기준으로 봤을 때 아까 LL 챗봇 아레나랑 이 Artificial Analytics 요 두 군데에서 이제 의미 있게 점수가 올라간 곳은 이제 일단 LG랑 이제 저희고, 뭐 딴 데 가면 그런 기술이 없냐면 모르죠. 이제 모델을 안 올려 평가해 주세요 요청을 해야 사실 하는 거고, 요청을 했다 하더라도 <laughs> 거기서 안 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딴 데는 이제 말이 조심스러운데 어찌됐든 이제 이 두 군데 올라와 있는 거는 지금 LG 모델이랑 저희 모델이 이제 올라와 있어요. AI랑 같이 살아간다. 올 미래니까. 어떻게 하는 게 내가 AI랑 같이 잘 살아가는 걸까? 라는 거에 대한 고민을 뭐 개인 차원에서 해서 그거를 액션으로 옮기는 게 본인 차원에서 혁신일 거고, 기업 차원에서 하는 게 기업 차원의 혁신일 거고, 정부 차원에서 하는 게 정부 차원에서 혁신이지 않을까.